와우, 갑진년 8월 21일 우리 처선날 강병주 목사님이 12시 가까이 행복에너지 방문하였습니다. 와, 21세기 바벨론의 멸망과 에덴 동산 회복과 영원한 새하늘과 새 땅이 펼쳐진다라는 책을 출판하기 위해서 와, 정말 멋진 책 정성 다해서 좋은 책으로 잘 만들겠습니다. 방문한 첫 번째 기념으로 바람과 그리움, 시와 당신에게 우리 이한길 시인 책이 막 출판됐는데 선물 드리겠습니다. 우리 목사님 한 말씀 하시지요.
네, 감사합니다. 21세기 우리가 사는 세상은 바벨 세상입니다. 모든 것이 다 섞어졌습니다. 무역 개방을 해갖고 지금 이 세상에는 없는 것이 없습니다. 그런 세대에 우리가 살고 있는데 하나님께서는 모든 바벨 세상을 하나님이 이제 다 멸하시고 아름다운 세상, 예수님 나라가 이 땅에 이루어진다고 말씀해 주셨습니다. 그래서 우리 대한민국 5150만이 다 하나님 믿고 하나님 백성이 돼서 마지막 때 영적 이스라엘 대한민국이 전 세계에 빛을 발하는데 우리 모든 백성이 다 아시고 대한민국이 얼마나 하나님이 사랑받는다는 것을 전하고 싶습니다. 그래서 오늘 이 행복 출판사 또 목사님을 통해서 또 오늘 이렇게 말씀을 하는데 우리 모두가 다 하나님 안에서 하나 되고 모든 것이 합력한 선을 이루고 하나님의 축복이 넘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. 감사합니다.
와, 대한민국의 은총이 전 세계 만방에 펼쳐지도록 영원한 새하늘과 새 땅이 펼쳐질 수 있도록 강병주 목사님 기운이 행복에너지와 함께 합쳐져서 행복이 샘솟는 책, 에너지가 넘치는 책 잘 만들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 감사합니다. 행복하세요.
아멘.